이놈의 새끼. 어? 이 돌밑이 집이구나. 어제보단 조금 낫네요. 오호. 자, 들어온 지 1분 만에 한 마리 잡았습니다. 오, 으이짜. 야, 오늘 여기 다니면은 좀 잡을 것 같은데요. 근데 오, 확실히 이쪽만 있네. 이쪽만 있어. 오, 들어갑니다. 들어가. 어딜 들어가려고. 아이고, 차. 나오다 걸렸네요. 나오다가. 아이고, 시꺼먼 게 보여서 왔더니 낙지네요. 으야! 이리 와. 아유, 또 발이 꼈습니다. 뻘에 다리가 박혔어요. 이러고 나면은 움직이기가 너무 힘들어. 청고시, 청고시. 이야, 이게 소라 구멍입니다. 소라 구멍. 근데 소라가 워낙에 작은 것 같아. 오, 자, 세발 낙지. 으아! 자, 이만큼이 빠집니다. 이만큼이. 여기는 그래서 갯벌을 모르시는 분들은 들어오시면 큰일 나요.
저기 있네. 낙지 한 마리 자, 보고도 이렇게 빨리 움직일 수가 없어요. 발이 빠져 있어가지고. 자, 요즘에는 간조 때나 돼야 낙지들이 보이네. 오! 자, 이놈의 새끼. 어? 이 돌밑이 집이구나. 어머, 왜 이렇게. 어? 여기가 구멍이었습니다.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, 이쁘다. 오늘 잡은 것 중에서 제일 크네요. 으아. 자, 여기도 소라 구멍입니다, 이게. 어! 허, 참, 나 미치겠다. 야, 아, 웬 횡재야. 어? 득템했습니다, 득템. 세상에. 신경 안 쓰고 뭔가 쎄 해서 돌아보니까 낙지가 있네요. 이렇게 맨땅에도 이런 것 때문에 계속 물이 빠졌어도 살살 돌아다니는 것 같아요. 이런 재미에. 자, 오늘 잡은 조과입니다. 어제보단 조금 낫네요. 아, 이거 이쁘다.
자, 세 개, 네 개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아이고, 10마리나 돼? 아, 8마리인가 되는 줄 알았더니 10마리나 되네요. 자, 가자. 그래도 간만에 10마리 잡은 것 같아요.
요즘 같은 때는 10마리도 대박입니다. 낙지가 너무 없어요.